어젯밤 이해충돌방지법과 국회법 개정안이 가까스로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공직사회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박지훈 변호사와 함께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국회에 처음 이해충돌방지법이 제출되었던 것이 2013년이니까 8년 만입니다.
네.
대통령도 SNS에 글을 남기면서 참 다행스러운 일이다. 이제 공직사회의 어떤 청렴에 또 새로운 제도의 틀 하나가 더해졌다. 환영의 뜻을 밝혔는데, 자, 어느 정도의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청렴사회, 공직사회의 청렴을 확립할 수 있는 제도적 틀이 이제 마무리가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하나가 이른바 부정청탁법, 이른바 김영란법인데 이건 이미 통과가 됐습니다.
예, 예.
이거는 사후의 어떤 청렴성을 보장하는 거라면 지금 통과됐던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은 사전에 예방하는 틀이 되는 겁니다.
아, 예.
두 가지 틀이 이제 완성이 된다면 뭐 당장 시행하지 않고 내년 5월 달에 시행이 되겠지만 이제 공직사회가 제도적 틀이 완전 구축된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또 국민들은 가만히 생각해보면 부패방지법도 있는 것 같고 청탁금지법도 있고 또 공직자윤리법도 있고, 뭐 이 중에 하나만 있어도 충분한 거 아닌가 싶은데 이 공직사회라는 게 쉬운 게 아닌 모양입니다.
네. 그렇죠.
아, 어떻습니까? 그동안 왜 이렇게 국회 문턱을 넘기 힘들었던 건가? 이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일단은 그만큼 이해관계가 많은 공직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사실은 부정청탁법 통과될 때 이 부분이 같이 통과됐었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같이 발의가 됐고 같이 논의가 됐던 건데 그때도 절반만 지금 통과됐던 상황이고 그만큼 이해관계가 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미루고 발의했다가 폐기되고 발의했다가 폐기되고 이게 반복된 걸로 보이고요.
예.
사실은 이번에 LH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국민적 분노가 합해져서 통과가 됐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예. 더군다나 그게 선거로 표심이 또 드러나니까 아마 다들 당혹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당황해서 아무튼 국회에서 어젯밤에 가까스로 통과는 됐습니다. 정말 LH 사태가 없었으면 통과 안 됐을까요? 대통령도 LH의 어떤 공분이 이번에 큰 동력이 됐다고 적어놓긴 하셨던데.
그 뭐 단언하긴 어렵지만 사실은 국회의원들도 이게 관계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정말 많은 사람들, 지금 190만 명 정도, 가족까지 합치면 500만 정도가 적용되기 때문에 만약에 LH 사태가 없었다라면 아직까지 국회에 표류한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어떤 공직자가 자기 이름으로 뭐 여기저기 사고 뭐 부정을 저지르고 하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고 가족이 대개는 연루가 되는데, 이 민법상의 가족하고는 다릅니까, 여기서?
약간 다릅니다. 이 이해충돌방지법상의 가족은요, 배우자, 직계 존비속만 포함이 되는데 민법에서는 친족 개념이 좀 포함시켜요.
예.
예컨대 배우자의 혈족, 뭐 시동생 같은 경우, 또 혈족의 배우자의 혈족, 뭐 이렇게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그런 거 다 빼버리고요.
네.
같이 경제적 생활을 같이 하는 사람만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직계 가족들만 지금 대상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 공직자 윤리, 공직자 윤리와 관련된 이런저런 법과 제도 막 얘기할 때마다 국회의원은 왜 빠지는데?
네.
라고 하는 문제가 계속 제기됐던 건데 이번 국회법 개정안 통과되면서 여기에 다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겠죠.
그렇죠. 국회의원 포함되고요. 지방의 의원도 포함되고요. 공공기관의 임원들도 포함이 됩니다. 약 190만 명이 수범 대상자가 되고요.
예.
가족까지 포함을 한다 그러면 500만 이상이 될 수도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회의원들의 이해충돌은 이제 어떤 식으로 막는 겁니까?
이제 이 국회의원들의 이해충돌, 이제 국회법 개정안도 좀 의미가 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국회의원이 당선이 되면 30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예. 예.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 또 내가 했던 사적인 이해관계 3년 전까지 일을 다 신고를 해가지고 이거 관련된 상임위에는 배정이 안 됩니다.
신고. 예.
그러니까 아예 국회의원들은 약간이라도 어떤 일을 했던 게 연관성이 있으면 그 일 자체를 앞으로 못하도록 하기 때문에, 또 그것을 만약에 문제가 된다면 뭐 윤리특위라든지 심사를 거쳐가지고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기 때문에 아마 국회의원 상임위 되는 것도 많은 제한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근데 보면 국회의원을 징계하는 거는 국회의원들끼리 또 여야 간의 정치적인 어떤 뭐 사실 뭐 적당한 어떤 딜 같은 것도 있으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이 잘못한 걸 날카롭게 지적하면서 징계안을 국회에 올리는 이런 경우가 좀처럼 없어서 이게 제대로 될까 싶은 의구심도 들거든요.
거의 없죠. 이 법안의 좀 단점 같은 게 보면 셀프 징계를 하도록 돼 있는 거거든요.
셀프, 예.
국회의 윤리특위에서 징계를 하는 건데, 실제로 지금 20대 국회 윤리특위 운영 보니까 47건 징계안이 제출됐는데 통과된 게 없고요. 21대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12건의 징계안이 제출이 됐는데 통과된 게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건 뭘 의미하냐면 국회의원들끼리는 알아 알아 봐주는 경우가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국회법 개정안 통과는 되지만 실효성 부분에서 여기서 좀 막힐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하하. 그러면 요 정도 만들면 국민들이 바라는 이제 공직자 또는 국회의원 포함해서 공직자가 잘못하면 혼나고 책임을 갖다 분명히 지거나 징계를 받는 이런 정도의 장치는 충분히 갖췄다고 국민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정도인지, 아니면은 또 보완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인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일단은 이해충돌방지법 어렵게 통과가 된 거거든요.
예.
그 기본적인 어떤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충분히 논의가 된 거기 때문에 그것은 상당히 좋은데, 문제는 시행하고 적용하는 과정에서 과연 제대로 할 수 있는지 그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2022년 5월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 전까지 시행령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야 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좀 할 필요가 있는데, 뭐 지금도 구체적으로 돼 있긴 하지만 이해충돌 행위라든지 직위라든지 그런 부분을 좀 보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어찌 보면 이 정도의 이제 법에 담긴 내용은 적어도 이 정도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는 국민이 원하는 그냥 원칙입니다.
그렇죠. 원칙입니다.
예, 이걸 지키느냐 하는 것은 이제 본인들의 의지이기도 하고 도덕심이기도 한데 잘하겠죠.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잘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예, 박 변호사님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